최강국 교수님!
하태진 선생! 아, 여기 어떻게?
장모님이 이 병원에 입원하셔서요. 교수님 뵈려고요. 역시나 제일 늦게 퇴근하시는군요.
왔으면 연락을 해야지. 도깨비 같은 건 예나 지금이나 똑같네. 어? 언제 온 거야? 오늘 온 거야?
좀 됐죠? Live surgery도 봤으니까요.
봤어? 실망했겠구만. 광희대학교 live surgery 수준이 그 정도인가 싶어서.
교수님이 하셨으면 그런 일이 없었겠죠. 왜 집도를 안 하시고.
뭐 이런저런 이유가 좀 있었어.
그 surgeon 오피캡이 손에 익지 않은 솜씨던데요.
와, 귀신 다 됐네. 어? <laughs> 아참, 그 자네 그 심장학회지에 실렸던 논문 있잖아. 굉장히 신선하고 좋았어.
완벽히 술기를 익혀야 창조적인 수술법이 탄생한다고 교수님이 누누이 가르쳐 주셨지 않습니까? 미국에서.
자, 서비스입니다. 새로운 손님 모시고 온 기념으로. 안녕하세요.
고맙습니다.
고마워 친구. 그때 그랬지? 응? 자네랑 밤새도록 수술 얘기만 했는데, 어? 싸구려 위스키병 옆에 끼고.
그 시절에 선생님이 안 계셨다면 전 도로 한국에 들어왔을지도 모르죠. 어디서 조그만 의원 간판 내걸고요. 아, 닥터 하워드 지금도 선생님 말씀하세요. 교환 교수로 왔었을 때 잡았어야 했다고. 보내기 참 아까운 의사였다고.
미국에는 흉부외과 의사들 많잖아.
아이, 더 큰 물이지 않습니까?
자네야말로 작은 물에 몸 담가볼 생각 없나?
예?
광희대학병원 흉부외과를 이끌어볼 생각이 없냐고.
<laughs> 아, 교수님 갑작스럽게.
광희대학병원에 자극이 필요해. 자기들만 잘난 줄 알고 있어. 우물 안의 개구리처럼. 새로운 피가 필요해. 어, 우 선생. 뭐? 출혈? 응. 알았어, 금방 갈게. 야, 이거 나 가봐야겠는데. 하여튼 내 얘기 심각하게 고민 좀 해줘.
<laughs> 예.